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안수산 스님의 계살 방생문, 살생을 금하고 방생하는 그런 글 1인 되겠습니다. 부처님 말씀에 꿈틀거리고 감각성이 있는 것은 모두 다 불성이 있다 하였으니 저 금수와 벌레도 다 미래의 부처요. 저 축생과 미물의 벌레까지도 다 미래의 부처요. 혹 과거의 부모도 될지라 이 축생들이 죄업으로 인하여 악도에 떨어져서 비록 얼굴은 다를지언정 마음은 사람과 조금도 다름이 없다 했습니다. 모두 다 생명 있는 것들은 살기를 좋아하고 죽기를 싫어하나니 이 불쌍한 중생들을 제도하고 살려줘야 할 것이오늘 도리어 죽여서 먹는 것은 너무나 악독하지 아니한가 말씀하였습니다. 또 능경 말씀에도 사람이 염소를 죽여서 먹으면 염소가 또 죽어 사람이 되고 사람이 죽어 염소가 되어 너는 내 목숨을 갖고 나는 네 빚을 갚아서 이 인연으로 백천겁을 지내어도 항상 생사에 있다 하였습니다. 또 경전에 대직경 말씀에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가사 백천겁이라도 소작업 불망하여 인연 해후시에 가보 환자수라 하는 말씀이다. 가사 백천겁이 지난다 하더라도, 가사 백천겁이 지난 오랜 세월이 지난다 하더라도 한번 지은 업은 없어지지 아니하여 사라지지 아니하여 인연을 만날 때에 그 가보를 스스로 자기 스스로 지은 본인이 돌려받는다 하는 그런 말씀이 있으니 이 인과의 법칙은 털끝만큼도 어김이 없는지라 짐승을 먹는 것이 결국 내 살을 먹는 셈이니 어찌 어리석고 원통치 않겠는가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또 법화경 말씀에서도 만일 살생을 하고자 하는 자는 마땅히 내 몸을 삼아보라 하였습니다. 내 몸을 가히 죽이지 못할지니 남의 목숨도 다름이 없다. 남의 목숨도 내 목숨과 다름이 없다 한 것입니다. 천지의 큰 덕은 살리는 것이다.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살리는 것이다 하시고 나의 구복을 위해서, 즉 복을 구하기 위하여 남의 목숨을 빼앗는 것은 차마 해서는 안 될 일이라 한 것입니다. 자비의 종자를 끊고 한량없는 죄업을 지어서 살생하는 것은 자비의 종자를 끊고 한량없는 죄업을 지어서 생전에 목숨과 복이 감해지고 사후에는 악도에 떨어져서 무량겁으로 나오지 못한다 하였습니다. 요사이 인구 과잉 그런 문제 등으로 인해 사람들도 유산을 시키는 사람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것은 더 말 못할 일이다 했습니다. 하늘과 사람이 같이 성내고 귀신도 미워한다 했습니다. 계란을 먹는 것도 살생일이거든 항차 사람의 목숨을 살해한단 말인가 하는 겁니다. 태중에 있는 아이를 지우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모든 수단을 쓰든지 간에 입태치 않도록 하는 것은 무방한 일이나 이왕 생긴 것은 없애는 것은 바로 살생이 되기 때문에 용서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길흉의 대사에 어육을 많이 쓰는데, 즉 육고기와 생선을 많이 쓰는데 나는 좋아서 즐기면서 무지한 남을 죽이게 되니 죽는 놈은 얼마나 원통하겠는가 하시고, 원한이 맺히면 나의 복덕이 자연히 감하게 되어 좋지 못하나니 포태를 하든지 자식을 낳든지 혼례나 생일이나 병이 날 때나 직업을 구할 때 기도나 불사를 할 때 살생은 금하고 도리어 놓아준다면, 즉 방생한다면 그 음덕이란 말할 수 없이 커서 암암리에 당사가 큰 복을 받고 소원도 성취되고 좋은 인연이 된다 하셨습니다. 초상과 제사에서도 살생을 하면 영가에게 오히려 큰 짐이 되고 빛이 되어서 설사 좋은 데 갈 그러한 영혼이라 하더라도 그 살생으로 인하여 나쁜 데 가는 수가 있으니 꼭 살생은 말고 오히려 방생을 하여서 천도해 준다면 영가가 이고등나갈 뿐만 아니라 본인에게도 큰 복이 되는 것이니 이는 매우 좋은 일이다 했습니다. 또한 정토 수행에는 세 가지 복이 있으니 그 첫 번째가 바로 자비심으로 죽이지 말고 살생, 방생하라 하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부처님 말씀을 꼭 믿고 절제로 살생하지 말고 힘과 인연을 따라 죽어가는 목숨을 방생하여 그 공덕을 정토 왕생에 해양한다면 왕생은 틀림없을 것이다 하였습니다. 혹 죽는 것을 보고 구제하지 못할 경우에는 염불하여서 극락왕생하도록 축원해 주는 것도 좋은 일이다 하였습니다. 지자대사와 영명연수선사, 연지대사 외에 여러 도인들이 다 방생을 힘쓰고 많이 권하였으니 우리와 같은 우리 범부 중생과 같은 우리 후배들은 어찌 그 선배 여러 도인들의 그런 말씀을 함부로 어기고 살생하고 해서는 곤란하다 하는 것입니다. 방생에 힘쓰고 부지런히 염불정진하라 하는 그런 도인들의 말씀을 잘 새겨서 실천해야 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